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F를 초점으로 하는 포물선 y제곱은 10x 위에 두 점 AB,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CD, 중심이 A고 반지름이가 AC인 원의 넓이를 S1, 중심이 B고 반지름의 길이가 BD인 원의 넓이를 S2, AF 더하기 BF가 8일 때 두 원의 넓이 합을 구하라 했네요. 역시나 또 그림 보니까 초점을 지나고 있죠? 뭐요? 그래요. 정의 이용하는 거다. 그럼 정의를 어떻게 이용할 거야? 일단 뭐 정의를 이용할 거니까 당연히 준선을 그려봐야겠죠? 준선을 여기다 한번 이렇게 요만큼이니까 이 정도에서 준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준선 이 정도 있을 테고요. 그죠? 그리고 초점의 좌표가 뭐야? 이거 4로 나누면 2분의 5니까 준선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2분의 5다. 이렇게 되겠네요. 좋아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결국은 반지름 알아야겠죠? 요 반지름이랑 요 반지름이랑 각각 제곱해서 더한 다음에, 그죠? 각각 제곱해가지고 이제 파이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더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요 A랑 B라는 점을 갖다가 좌표를 잡을 거야. 근데 일반적으로는 뭐예요? 우리가 X좌표를 먼저 잡고 Y좌표를 잡잖아요. 근데 요렇게 생긴 포물선 같은 경우는 Y좌표를 먼저 잡는 게 더 편해요. X좌표를 먼저 잡는 것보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요 A점의 좌표를 갖다가 선생님은 A점의 좌표를 Y좌표를 알파라고 할게. 그럼 X좌표가 뭐겠어? Y제곱이 알파, 여기 Y에다 알파는 알파 제곱, 10분의 1 알파 제곱이 되겠네요. 그죠? 10분의 1 지울까요? 지우고 있다 쓸게. 10분의 1 알파 제곱, 컴마 알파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B점의 좌표는 당연히 뭐라고 했어? Y좌표를 베타라고 놓을게. 그죠? Y좌표를 베타라고 놓으면 X좌표는 뭐예요? 10분의 1 베타의 제곱이 될 거라고. 괜찮죠? 여기 X좌표를 알파로 놨으면 여기 루트가 들어가요. 그러니까는 조금 어때요? 불편하죠? 수학에서 루트는 번거롭잖아. 그러니까 Y좌표를 먼저 잡는 게 좀 팁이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8이라고 그랬으니까 뭐 정의 이용해야지 뭐. 자, 여기서 이렇게 준선 내려가 볼게요. 준선에다 이렇게 선을 내려가면 뭐예요? 요 길이가 얼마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요 길이가 2분의 5니까 10분의 1 1 알파 제곱 플러스 2분의 5. 요 길이가 뭐랑 같다? 여기랑 같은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준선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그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예요? 10분의 1 베타 제곱 플러스 2분의 5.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죠. 그죠? 근데 또 뭐야? 얘랑 얘랑 길이 같은 거니까, 아, 이거 둘이 더한 게 8이니까 얘네들 더한 것도 8이겠네. 괜찮죠? 그럼 둘 더하면 어땠어? 10분의 1 알파의 제곱 더하기 10분의 1 베타의 제곱, 그 다음에 2분의 2분의 5 더하니까 5. 걔가 뭐다? 8이다. 그럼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요거 이항시키면 얘가 는 3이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지. 그럼 따라서 양변에 또 10을 곱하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30이다. 이렇게 되겠네. 이제 끝났어요. 왜? 자, 우리가 이 두 원의 넓이를 구하려고 했는데, 자, x축에 접하는 원은 뭐예요? 이 중심의 y좌표가 곧 반지름, y좌표의 절대값이 반지름이죠? 그럼 y좌표가 지금 알파잖아. 그죠? 그럼 반지름도 알파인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y좌표가 베타잖아. 근데 이건 음수일 테니까, 그죠? 여기다가 절대값 씌운, 그죠? 베타의 절대값이 반지름인 거야. 아, 따라서 뭐야? 여기다가 파이만, 양변에 파이만 곱하면 파이 알파 제곱이 S1의 넓이고 파이 베타의 제곱이 S2의 넓이고 그 둘 더한 건 뭐다? 30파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30파이다. 이렇게. 이게 답이 되겠.